안녕하세요. 선덕뷰티홈의 선덕원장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정말 반가운 9월이 왔습니다. 왜 반갑냐? 올 여름은 진짜 너무너무 더웠어요. 근데 이 지긋지긋하고 정말 이 무더운 여름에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확연히 피해 보신 게 있지 않으세요? 피해. 내 피부가 피해를 봤어요. 피해를. 근데 이 피해를 본 게 확연히 눈으로 보이는 것 또한 뭐냐? 뻥 뚫린 모공, 축 늘어진 내 피부. 간절기 전에 급선무로 준비하셔야 될 게 이 뻥 뚫린 모공과 늘어진 이 피부를 어떻게 하면 케어할까? 모공 케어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쫀쫀한 모공 우리 다시 태어나요. 첫 번째로 확 열린 이 모공 사이로 어떻게 하면 이 모공을 깨끗이 청소해낼까? 그쵸? 여러분들 클렌징 시작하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건 클렌징 밤을 꼭 쓰셔라. 이렇게 쭉 열리고 쫙 늘어져 있는 모공 사이로 이 클렌징 밤을 따뜻이 핸들링 해주면서 그 안에 있는 딥 클렌징, 피지, 쌓인 노폐물들을 쏙쏙 계속 뽑아내시면요, 정말 모공 케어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바비브라운의 엑스트라 클렌징 밤이에요. 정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6, 7년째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저희 피부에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인데요. 각질 제거 효과에도 굉장히 좋고요. 피부 진정 효과에도 너무 좋고요. 보습까지 같이 함께 줘서 간절기템으로 딥 클렌징 하시기 정말 효과적이에요. 클렌징 밤으로 열심히 녹여냈습니다. 그 다음에는 세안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세안제도 약간 모공 전문 클렌저 세안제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효과적으로 사용했던 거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밀크터치 비타 캡슐 클렌징 폼인데요. 모공 tightening 효과에 이미 너무 효과적인 모공 클렌징 전문 폼으로 아주 오래전부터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클렌징의 별명이 뭐냐면요, 까만 모공 비타민 클렌징이에요. 까만 모공을 쏙 빼서 비타민은 쏙 집어넣는 그런 효과가 있는 클렌징 폼이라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제가 아주 예전에도 여러분들한테 제 유튜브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 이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하고 나면 뽀득뽀득한 이런 느낌이 나서 제 욕실에서 정말 절대 없어지지 않는 정말 필수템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게요. 코이 솔리드 마이크로 파우더 워시예요. 이 제품은요, 여러분 정말 신기하리만큼 아주 미세한 입자거든요. 저는 이제 1차로 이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하고 그 다음에 물기가 살짝 남아있는 이 피부에 이 파우더 워시를 손에다가 덜어서 쫀득쫀득하게 만듭니다. 밀가루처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서 피부에다가 뻑뻑하게 얹어놔요. 얹어놓고 나서 치카치카 하고 그 다음에 샤워를 하고 나서 맨 나중에 얘를 한번 싹 닦아내면 클렌징 팩을 한 느낌이에요. 피부가 반들반들해지면서 정말 완전 tone up이 되는 이 느낌이 진짜 너무 좋으니까 거의 저녁에는 계속 이중 세안을 하고 있고요. 오전에는 이 파우더 워시로 마사지 팩 하듯이 세안을 해주면 이미 세안에서 팩을 다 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세안까지 깨끗이 끝내고 나시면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패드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이 오하다 솔트 패드 같은 경우에는 소금 성분이 들어가 있는 패드여서요, 노폐물과 각질 제거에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제가 그 다음 단계 들어가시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각질 케어에 도움되는, 노폐물 제거에 도움이 되는 이런 패드로 피부 정리를 한번 해드려라. 나는 각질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오하다의 소금 패드 꼭 한번 써보시고요. 토보코의 시카 카밍 아쿠아 패드 같은 경우에는 알로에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피부 진정 효과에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약간 볼빨간 사춘기 아들, 피부가 좀 많이 빨개져 있어요, 좀 예민해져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알로에 성분이 들어가 있고 진정 효과에 좋은 이 패드로 피부를 정리해주면 정말 효과적일 겁니다. 지금 이제 피부 결 정리까지 아주 부드럽고 깔끔하게 다 정리를 잘했습니다. 제가 굉장히 팩에 진심인 거 너무 알고 계시죠? 1일 1팩 넣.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팩은 모델링 팩 저 추천드리고 싶어요. 스킨케어 샵 한 번 정도는 다 가셨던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가시면 어떻게 해요? 고가의 정말 좋은 관리가 다 끝난 다음에 이 모델링 팩으로 유효 성분을 싹 집어 넣어주는 마지막 단계를 꼭 하잖아요. 이 모델링 팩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피부에 아주 이 모공 사이까지도 이 밀착이 쫙 팩이 되면서 모공 tightening 효과는 당연히 있지만 좋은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넣어주기 때문에 모델링 팩을 맨 마지막에 스킨케어 샵에서 많이 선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집에서 홈 케어로 이렇게 모공 관리에 도움되는 요 모델링 팩을 제가 추천드리는데요. VT의 히알루로닉 모델링 팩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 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뚜껑을 열고 얘를 이렇게 뜯어서 여기에 뭐 생수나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스킨수나 이런 거 집어넣으셔가지고 바로 믹싱해서 내 피부에다가 바로 밀착시켜주면 너무나 효과적이에요. 얘는 지금 비타민 모델링 팩, 여기에는 콜라겐 효과가 들어가 있는 게 있고요. 쿨링 효과에 좋은 효과가 들어있는 이 모델링 팩, 이렇게 팩이 여러 가지 종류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쉽게 이렇게 일회용 용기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정말 데일리하게 사용하시기 정말 좋아요. 이제 모델링 팩 다 하시고 세안을 미온수로 깨끗이 하시고 닦아내시고 나서 좋은 성분 넣어주기 전에 여러분들 절대 생략하시면 안 되는 거 있습니다. 스킨수. 모공 전문 토너로 나온 이런 스킨수를 꼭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별명이 모공 토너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어성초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아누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성초 성분이 77%나 함유된 수분 토너라고 합니다.
피부 진정 효과에 정말 좋고 pH 농도를 맞춰줘서 피부 밸런스 효과를 맞춰준다고 합니다. 이 넘버즈인의 청초 토너 같은 경우에는 피지 유분 감소에 되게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피지가 되게 많다, 유분이 너무 많이 도는 피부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제 깨끗이 닦고 피부 정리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건 뭐냐, 지금부터 정말 피부에 좋은 걸 넣으셔야 돼요. 좋은 거를. 이렇게 깨끗이 닦인 이 모공 사이로 이 C 페룰릭을 넣어주시면 정말 효과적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비타민C C 페룰릭 같은 경우에는 한 8년째 쓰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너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선덕 원장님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쓰고 있는 이 C 페룰릭에 대한 효과를. C 페룰릭이 조금 고가다 보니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시중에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비타민 항산화 세럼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꼭 추천드리는 건 이 타이밍에 이 비타민C 항산화 세럼을 꼭 피부에다 넣어주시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비타민C만 먹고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피부 탄력 효과에 또 엄청 효과가 좋은 VT PDRN 에센스 100이라는 건데, 제형 자체가 굉장히 피부에 닿으면 뭔가 내 피부를 보호해줄 것 같은 되게 아주 기분 좋은 쫀득함이 있어요. 그러면서 피부를 쫀쫀하게 잡아주는 이 효과가 있고, 제가 앞서 바른 이 세럼과는 또 다른 보습과 탄력 효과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제형입니다. 그래서 피부를 쫙 잡아서 당겨주면서 내 얼굴을 탄력 있게 쫙 잡아주는 그런 에센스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세럼 바르시고 보습과 탄력이 좋은 이 에센스를 꼭 피부에다가 듬뿍 발라주시는 게 정말 효과적이에요. 마지막 단계로요. 여러분 정말 굉장한 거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수면팩인데요. 생크림 수면팩이에요. 비긴 브라이트닝 생크림 수면팩. 이렇게 보시면 얘는 정말 요렇게 우리가 그거 있잖아요. 자는 동안, 피부가 자는 동안 뭔가 회복을 하잖아요. 그쵸? 그동안 수면팩으로 내 피부를 더 살려줄 수 있으면 얼마나 효과적이겠어요. 텍스처도 너무 좋고 생크림 토출구처럼 쫙 나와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크림 되게 막 좋은 거 너무 많이 바르고 내 지금까지 정말 엄청난 케어를 열심히 했잖아요. 마지막 단계 이 생크림 수면팩으로 정말 피부에다가 이렇게 해서 내 얼굴에 도포를 싹 해주면 이 느낌이 어떠냐면 너무 부드러워. 살짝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내 피부를 뭔가 아주 부드러운 고급스러운 이불이 덮어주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주무시면 그 다음날 피부가 정말 쫙 melting 효과가 나서 세안하는 순간 이 부드러운 느낌이 정말 정말 남달라요. 이렇게 좋은 거 쫙 바르고 이렇게 수면팩으로 쫙 덮어주고 나면 얼마나 효과적이겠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좀 꽂혀있는 이 생크림 수면팩 여러분들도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올여름에 내가 정말 빼앗겨버린 내 청춘, 여러분들 가로 세로 다 늘어난 이 모공을 정말 좋은 거 넣어서 피부로 이렇게 잠가주시면 다시 이렇게 땡실땡실한 내 탄력 있는 볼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명드린 여러분들 어찌 보면 내가 원래 하고 있었던 루틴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여러분들 모공 케어 관리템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하시면 땡실땡실한 다시 예쁜 모공으로 되살아나실 겁니다. 제가 다음 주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